구독해주세요. 하트뽕. 자, 오늘은 판다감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리액션 시간.
아우, 씨발려. 빨리 화장실 가서 쉬어야겠어. 어? 이게 무슨 일이지? 화장실에 어메이징 디지털 서커스2 애들이 모두 몰려있잖아. 헉, 이것은 꿈토이가 싸놓은 똥인가? 아, 더러워! 공주님도 안녕. 이런 강도단 녀석들 각오하라고. 우선 변기를 정리해야겠어. 왜들 다 이렇게 올라가 있는 거야? 그렇다면 모두 없애주마. 공주님부터 뻥 차버리기. 뭐야, 치마가 막혀있잖아. 강도단이다. 들어가버려. 저 멀리 가라. 이번에도 강도단이다. 그리고 이번엔 되랑이처럼 뚱뚱한 녀석. 아이고, 잘못 찾네. 잘가. 으악, 뭐야, 물이 막혔나봐. 꿈토이의 똥덩어리야.
아, 무슨 소리야. 얘는 퍼지라고.
뭐? 똥이 퍼졌다고?
아니, 이름이 퍼지라고.
아하, 강도단 저 멀리 가라. 친구 녀석도 빵야. 그리고 마지막 녀석도 앞차기. 다들 둥둥 잘 떠있구만. 이번엔 우리 공주님 치마가 신기해. 막혔다고. 그리고 이번에는 케인인가? 케인 때문에 멤버들이 매일 고생한다고. 저리 가라. 그리고 주인공 pomni. 뭐야, 얘는 왜 이래? 가면이 벗겨져 버렸네. 간호사 pomni, 경찰관 pomni. 오, 이것 보라고 얘들아. 또 가발이 벗겨져 버렸어. 자, 그 다음은 라가타, 말썽쟁이 잭스. 야야야, 어디 가니? 역시 말썽이구만. 그 다음은 갱글. 킹어도 발로 뻥. 어, 도적단 녀석 여기 왜 있는 거야? 들어가라. 잭스 귀요미 버전, 킹어 귀요미 버전. 아우 귀여워. 귀요미 버전은 내가 갖고 싶다. 마지막으로 단장 케인. 자, 모두들 변기로 들어가라. 좋았어, 성공이야. 아, 맞다. 변기 위에도 많았지?
이 녀석들도 가만히 두지 않겠다. 받아라 거미구. 오호, 거미구가 저까지 날아갔네. 이리 와. 들어가라. 다음 녀석. 여기서 뭐하세요? 에이치, 들어가라고. 자, 마지막 뚱뚱한 녀석 돼랑이.
대랑이라니.
자, 그리고 이번엔 공주님 들어가시고. 앞만 봐도 치마는 신기하단 말이야. 자, 그 다음 귀요미 버전. 귀요미 버전은 가져가고 싶다. 킹어, 라가타, 그리고 케인과 버블. 자, 이제 나는 할 일 다 했다고. 이제 빨리 오줌 싸고 가야겠다.
오, 퍼지가 나타났어. 왜 이렇게 큰 거야? 시방이가 다 처리한 줄 알았더니 아니었어. 공주님 간다. 도적단 녀석들 뜨시 거미구 들어가고 잘 가라 얘들아. 마지막 퍼지. 똥덩어리가 너무 커서 안 들어가는데? 똥덩어리가 아니고 초코라고. 근데 왜 이렇게 퍼졌냐? 꼭 시방이 설사 같잖아.
뭔 소리지?
드디어 들어갔다. <laughs> 자, 이번엔 욕조라고. 첫 번째 타자 공주님. 여기 퍼지가 또 있네. 이 녀석들 내가 전부 물속으로 잠기게 해주마. 슉슉슉. 아, 귀여운 버전은 너무 이쁘다. <laughs> 자, 그럼 첫 번째 공주님부터 발차기. 도적단 거미구 도적단. 그리고 이번엔 퍼지. 이번엔 잘 들어가는구만. <laughs> 이번에도 거미구 그리고 도적단. 욕조가 넓으니까 아주 잘 들어가네. 앞발차기. 갱글 웃지 말라고. 잭스 빵야 빵야. 이번에는 pomni 손총으로 모두 보내주마. 빵야 빵야. <laughs> 튀어나왔네. 잘 가고. 이번에는 라가타. 그 다음은 싱글방글 버블. 오, 케인이 왜 이렇게 많아? 여기도 케인, 저기도 케인. 케인 버전이 아주 많구만. 얼굴만 있는 케인. 치아가 아주 반딱반딱 양치를 잘하는구만.
뭔 소리지?
갱그리. 이번엔 잭스가 왜 이렇게 많아? 얘는 몸짱이잖아. 펀치, 어퍼컷. 아유 귀여워. <laughs> 오, 오랜만이다 카우프모. 처음 나왔네. 자, 이번엔 킹어. 뜨시. 이번엔 귀여운 킹어. 귀여운 녀석들은 다 가지고 싶구만. 이 얄미운 잭스도 귀요미 버전은 귀엽다고. 케인 싸대기 때려버리기. 평소 때 얼마나 얄미웠는지 마구마구 패고 싶었다고. 이 폼니는 또 뭐야? 레고 pomni? 아주 신기한걸. 헉, 몸짱 폼니도 있다. 징그러워. 귀요미 pomni, 그리고 공주님. 이번에는 라가타 버전이라고. 레고 라가타. 으흑, 몸짱 귀요미 라가타. <laughs>
얘들아, 이제 나도 좀 해보자고. 주블, 몸짱 주블. 이번엔 악마 폼니다. 케인도 이상해. 잭스도 흑화됐어. 좀비 카우프모다. 으악, 징그러워. 다 발로 차서 버려버려. 자, 이제 거의 다 정리된 것 같은데. 완전 큰 공주랑 퍼지, 헉, 도적단이 남아있잖아.
응, 이제 몇 개 안 남았으니까 우리가 좀 도와줄게, 되랑아.
뭘 도와준다는 거야?
캐릭터들 모두 나와라. <laughs>
아니, 지금 뭐 하는 거야?
되랑이를 위해서 캐릭터를 생성해주네.
이것이 진정한 어메이징 디지털 서커스지.
뭐야 이건?
자, 되랑아, 이제 많이 만들어놨으니까 신나게 청소하라고.
자, 그럼 이번에는 코카콜라 변신. 탄산이 톡톡 터진다고. 쟤 왜 저래? 이번엔 맥도날드 변신. 퍼지도 맥도날드. 그리고 이번에는 글리치로 만들어버리기. <laughs> 자, 그리고 이번에는 황금으로 만들어버리기. 오, 공주님은 왜 안 변하지? 다시 한번 변신 성공. 이번에는 루비로 변신. 이제 거의 다 끝나가는군. 무지개빛으로 변신.
색깔이 아주 예쁘구만.
자, 그럼 마지막 녀석들은 레고로 변신.
허허, 레고가 되었다.
자, 이제 모두 변신시켰으니까 발로 차서 물에 빠뜨리기. 뚜시 뚜시. 잘 가고 들어가라. 너 여기서 뭐하니? 맥도날드. 오, 맛있겠군. 배고파.
되랑이는 맨날 배고프대.
오, 정답.
글리치 퍼지 들어가고 황금덩어리 펀치. 오, 꿈토이 방구 소리가 나는데?
아우, 빵구 냄새.
나 아니거든.
자, 이제 싸대기요. 뚜시 뚜시. 그리고 이번에는 손권총. 빵야 빵야 빵야. 레고도 처참히 다 깨지는구만. 그리고 이번엔 거대한 퍼지. 도적단 어메이징 디지털 서커스를 모두 처리하였다.
아우, 고마워. 이제 쉬 좀 해야겠다.
자, 오늘은 판다캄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우리 친구들과 너무 재밌게 리액션 해봤고요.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앙꿈토디.